네, 한 주간 예고된 주요 현안과 이슈들을 살펴보는 제주 미리보기입니다. 네, 지난주 사전선거를 실시한 21대 대통령 선거 본투표가 모레 3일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실시됩니다. 또 세계 최대 규모의 환경행사인 세계 환경의 날 기념행사가 우리나라에서는 28년 만에 제주에서 열립니다. 양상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제21대 대통령 본선거가 3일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제주도 내 230개소 투표소에서 실시됩니다. 본선거는 사전투표와 달리 주민등록상 지정된 투표소에서만 가능합니다. 개표는 제주시 한라체육관과 서귀포시 남원읍 공천포 다목적 체육관에서 진행되며 당선인이 확정되면 곧바로 임기가 시작됩니다. 유엔 환경계획과 환경부가 공동 주최하는 세계 최대의 환경행사인 세계 환경의 날 기념행사가 각국의 장차관급 인사와 주한대사, 국제기구 대표 등 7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플라스틱 오염 종식을 주제로 오는 4일부터 이틀간 제주국제컨벤션센터 등에서 열립니다. 세계 환경의 날 기념행사가 우리나라에서 열리기는 지난 1997년 서울에 이어 28년 만입니다. 제70회 현충일 추념식이 오는 6일 오전 10시 국립제주호국원 현충광장에서 거행됩니다. 추념식은 묵념과 국민의례, 주제영상, 유족 편지 낭독, 현충의 노래 제창 순으로 진행되며 당일 오전 10시 제주 전역에 순국 선열을 기리는 사이렌이 울립니다. 통계청이 오는 4일 5월 소비자 물가 동향을 발표합니다. 지난 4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1.4%를 기록하는 등 지난해 11월 이후 6개월째 1%를 유지하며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이 같은 분위기가 계속될지 주목됩니다. KCTV 뉴스 양상현입니다.